네, 안녕하세요. 실전 G-TELP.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부터 문법 강의를 함께하게 될 이솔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교재 다 준비되셨죠? 우리 이제 앞으로 이 교재를 가지고 진행하게 될 거고요. 오늘은 문법 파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파트, 바로 시제 파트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될 겁니다. 교재를 펴주시고요. 자, 교재를 펴보시면 이제 12페이지가 시제 파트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학교 다닐 때, 뭐 초등학교 때건 중학교 때건 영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하면서 시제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봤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영어에서에 있어서 시제는 몇 개로 구성이 되어 있나요? 아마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시제는 12개라고 배웠을 겁니다. 그 12개의 시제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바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로 시제를 나눠봤고요. 그리고 이제 aspect라는 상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기본 시제, 완료 시제, 진행 시제, 완료 진행 시제. 이렇게 해서 3 곱하기 4, 12개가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제 파트 안에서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야, 그리고 뭐 진행이건 완료건 완료 진행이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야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제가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인 문법 개념에 대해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요, 비동사랑 일반 동사가 쓰이는 경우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되죠. 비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제는 am, are, is로 변화해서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주어가 I일 때는 am을 쓰게 되고, 주어가 you, we, they 복수명사가 나오면 are를 쓰는 거고, 주어가 he, she 단수명사 이런 것들이 나오면 is를 쓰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일반 동사를 썼을 때, 일반 동사라는 건 비동사가 아닌 나머지 모든 동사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동사를 썼을 때는 이제 동사 원형으로 쓰거나 아니면 주어가 3인칭 단수면 뒤에다가 s나 es를 붙여주는 형태로 현재 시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여기 보세요. I study English. 이게 바로 현재 시제죠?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해요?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 요즘에 영어 공부해. 그래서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 내가 늘상 하는 거, 나의 습관, 불변의 진리, 사실 이런 것들에 쓰인다라는 겁니다. 자, 과거 시제는요. 비동사 어떻게 변화해요? was나 were로 변화를 하게 되죠. 주어가 I일 때 뭐 써요? was를 쓰죠. 주어가 you, We, they 나왔을 때는 뭐 써요? 혹은 복수명사 나왔을 때 were를 쓰죠. 자, 주어가 he, she 단수명사면요, was를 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는 수일치랑은 상관이 없죠. 그래서 규칙 변화, 불규칙 변화로 나뉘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규칙 변화는 뭐 말 그대로 규칙적으로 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d나 ed가 붙어 있어요. 불규칙 변화는 말 그대로 불규칙적인 변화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되는 부분. 자, 예시 보세요. I studied English 했죠. 나 예전에 영어 공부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 시제를 썼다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로는 미래 시제입니다. 우리 원래 학자들은 미래 시제를 시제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will이라는 조동사를 사용을 해서 이 조동사를 사용해서 미래 시제의 대표로 보자 라고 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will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서 미래 시제를 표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I will study English. 난 영어 공부를 할 거야. 뭐뭐 할 것이다. 뭐뭐일 것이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본 시제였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볼 건 뭐냐면 이제 진행 시제인데요. 기본 시제랑 진행 시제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뭐가 다른 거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이 있어요. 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과거. 자, 여기가 현재, 지금. 그리고 여기가 미래예요. 자, 요 문장을 한번 보세요. 현재 진행형은 기본적으로 이제 진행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비동사에다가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게 기본적인 형태이고요. 여기서 저 비동사만 시제에 따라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am, are, is 뒤에 동사에 ing 붙이면 현재 진행형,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이죠. 자, 과거 진행형은 was, were에다가 동사 원형에 ing 붙이면 옛날에 뭐뭐 하고 있는 중이었다. 자, 미래 진행형은 will be 동사 원형에 ing 붙이면 미래 어떤 시점에 뭐뭐 하고 있는 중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한번 보세요. I'm studying English. 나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야. 이 뜻이죠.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 그럼 우리가 아까 배웠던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형은 무슨 차이냐면 현재 시제는 이거예요. I study English. 나 요즘 영어 공부해. 영어 공부하고 있어. 요즘에 나의 늘상 일어나는 일, 그런 습관 같은 일을 얘기하고요. 자, 요건 어때요? I am studying English. 나 지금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만 동작을 강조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차이점입니다. 자, 그게 바로 과거와 과거 진행형, 미래와 미래 진행형하고도 관련이 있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I was studying English 하면 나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이었어. 그때 당시에. 자, 미래 진행형. 어떤 미래 시점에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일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기본적인 내용들이었고요. 그 다음 넘어갑니다.